안녕하세요, 럭키루시입니다. 예, 오늘 해볼 게임 City Smash 라고 해서, 이건 뭐야? 비 온다, 눈 온다. 오, 소리가 안 나네? 내가 소리를 껐나? 아닌데? 소리 켰는데? 몰라. City Smash라고 해서 도시를 부시는 게임이래요. 해봅시다. 로켓. 이게 뭐야? 파워. 참고로 이 게임은 그거예요, 여러분. 지구 부시기 만든 그분이 만든 게임입니다. 해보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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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동차도 부셔져. 어떡해. 뭐, <laughs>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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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미사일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시가, 도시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무슨 도시입니까? 여기는 비그시티입니다. <laughs> 비그시티 부수기. 루시네 집은 멀쩡하지. 리, 이거 여기 있구나. 리셋. 오, 오, 여러가지가 있네. 다리도 있네요. 우와. 그리고 이건 뭐지? 폭탄. 아, 폭탄을 설치한 거야. 뚜르르 뚜르르 뚜르르. 테러리스트들이 폭탄 설치했습니다. 빨강 버튼을 누릅니다. 빠바바바바바. 와, 세상에. 여러분, 실제로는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아시죠? 실제로 폭탄을 가지고 있는 분도 없으시겠지만. <laughs> 여기는 뭐야? 달인가봐. 우와, 여긴 달이야. 달에 비가 옵니다. 눈이 옵니다. 그럴 리가 없지. 왜냐면 달은 달이거든요. 일단은 지구부터 부실까 그냥? 이건 뭐지? 여긴 군사기지 같은 건가 보다. 그쵸? 이건 뭐지? 오, 밤. 여기 부시자. 여기가 밝아서 좋은데? 그 다음 이거 해볼게요. 이거 뭐지? 띠우 바라라라라라라라랑. 분해되는 폭탄이네. 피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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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라라라라라 <laughs> 꽈라라라랑 꽈라라라랑 꽈라라라랑. 세상에. 다시 이렇게 하고, 여기서 이건 뭐지? 폭죽. 오, 뭐야? 오, 하더니 건물이 오, 미용보. 아, 이렇게 쏘는 거구나. 미용보, 미용보, 미용방. <laughs> 이건 뭐죠?
슝! 오! 세상에! 우와! 이거는 핵폭탄이야. 리셋한 다음에 다시 하자. 여기 까만색. 뚜루루. 비그시티에 핵폭탄을 발사한다. 뭐, 뭐. <laughs> 뭐야, 하늘 날아다니는 조그만 비행기 저거 뭐야. 쟤는 안 부셔지네. 쟤는 핵폭발 면역인가봐. 이건 뭐지? 번개. 뚜, 뚜, 뚜. 제우스의 분노. 가자. 여기 있는 거 다 본 것 같아요. 제일 재밌는 건 요 폭탄이네요. 폭탄을 이렇게 설치해 놓을 수 있어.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개 설치해. 그 다음에 제가 빨간 버튼을 누르잖아요. 띠리리 하면서 순, 순서대로 터져요. 폭탄이. 바바바바바바바바. 대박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두 번째 거 해볼게요. 이건 뭐지? 바람. 슈. 강풍이 붑니다. 강풍이 불어서 건물이 무너져. 아, 세상에 건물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어, 여기에 강풍의 회오리까지. 어, 회오리. 아, 버스 빨려 들어갔어. <laughs> 다시. 회오리, 회오리. 좀, 트럭. 좋아, 트럭. 트럭 회오리. 아, 그냥 지나가네. 회오리 다 빨려 들어가. 아, 회오리. <laughs> 아, 트럭은 그냥 터져버리네. 회오리. 세상에. 여기서 이거 해보자. 이거 뭐야? 지진 같은데? 구루구루구루구루구루. 그쵸? 이건 지진이네요. 그냥. 구루구루구루. 이건 뭐지? 이거는 거대한 파도가. 오! 이거는 달기지 하자. 달에는 여러분 물이 존재합니다. 달에 물 소환! 쇼! 달에 물을 뿌려서 이 도시 건축물들을 재료로 해가지고 땅바닥에서 비료로 만들어가지고 식물을 키우는 거야. <laughs> 이건 뭐죠? 뭐야? 아, 화산이다. 화산. 꽝꽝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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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꽝꽝꽝 꽝꽝꽝. 세상에.
다시 도시 부시는 게 제일 재밌는 것 같은데? 요거는 뭐죠? 해봐. 쭈르, 아, 산성비야. 우와, 산성비. <gasps> 세상에. 요즘에는 대기가, 대기가 그 하늘에 떠있는 대기 있잖아요, 여러분. 공기층. 그게 굉장히 안 좋아서 진짜 비만, 비가 내렸다 하면은 무조건 산성비입니다, 요즘에는. 엄청나게 무시무시하죠. 이건 뭐야? 블랙홀이다. 오, 블랙홀에 빨려 들어가. 어, 네. 블랙홀. 사라졌다. 운석. 붐. 운석은 좀 간단하네? 이건 뭐야? 이건 뭐지? 이건 뭐죠? 슉. 뭔가 슉 내려오긴 하는데? 슉. 아, 그냥 슉 하고 끝이야? 아, 이런 거구나. 이건 뭐지? 리셋한 다음에 해보자. 이거였죠. 써봐. 뭐야 이거? 아무 일도 안 생기네. 오, 깜짝이야. 뭐야? 기를 모으더니 쭉 하면서 터지네. 오, 뭐야 이거? 오, 아! 포탈이다, 포탈. 포탈. 지금은 돌아가신 스티븐 호킹스 박사님께서 이론으로 내, 그거 주장하셨던 것 중 하나가 그겁니다, 여러분. 블랙홀을 들어가면 화이트홀로 나와진다. 약간 그런 걸 말씀하셨어요. 이건 뭐지? 아, 이거 루시 손가락 따라서 자석이 생기는 거야. 지금 루시가 손가락으로 쭉 누르고 있는 거거든요. 어, 나는 건물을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는 능력자. 아. 근데 다 부셔버렸어. 미안해. 이건 뭐지? 오! 슈! 오, 모았다가 빵 터트리는 거구나. 대박이죠? 자, 이것도 다 봤다. 이제 이거 봅시다. 어, 이거는 오징어 형님이잖아. 오징어 형님! 쭉, 쭉! 이 오징어 형님 지구 부시기에도 있는데, 그쵸? 지구 빡! 하고, 지구 딱 하고 잡아, 조금 뜯어먹고 가잖아요. <laughs> 이거는 뭐지? 눌렀는데? 어, 뭐야? 뭐가 나온다. 에에, 괴수가 나와. 괴수 머리 위에다 핵폭탄 쏘면 어떻게 될까? 괴수한테 핵폭탄 발사. 괴수 핵폭탄. 뻥. 어, 핵폭탄 버티네, 괴수. 엄청 세잖아. 리셋. 이건 뭐지? 이거 해봐. 오! 아, 얘도 그거다. 얘도 지구 부시기에 나온 괴물이잖아요. 그쵸? 빵꾸. 지구에 빵꾸. 구멍 뚫으면서 다니는 애들. 그쵸? 다시 다음 거. 이건 뭐죠?
우, 오, 비행기. 이거는 군사기지 할까? 여기는 악당들의 군사기지입니다, 여러분. 악당들 군사기지 폭격! 따라라라라라. 악당들 다 없애버려. 오! 우와, 뭐야? 격추한다. 짱이다. 보셨어요? 격추당했어요. 다시, 다시. 이거는? 아, 얘는 격추 안 되네? 다시. 아까 뭐였지? 이건가? 폭격기 격추당했는데? 오, 폭격기 격추당해요. 우와. 오, 아, 내 폭탄 떨어뜨렸는데, 폭격기? <laughs> 다시, 다시. 유에프오 보내보자. 유에프오도 격추되나? 오, 유에프오도 격추되네? 헐. 여러분, 유에프오가 격추당해요. 흉! 유에프오 엄청 센 거 아니야? 다시, 다시. 여기서, 이거 다른 유에프오거든요? 우와, 이게 뭐야? 아! 오, 근데 나 조종할 수 있는데? 여기서 유에프오. 조종 A.
오용 파괴광선.
흉, 빨아들이기 광선. 우, 이거 납치 광선이다. 외계인들은 항상 지구인을 납치한다는 소문이 있죠. 쪼, 쪼. 근데 루시가 외계인이면은 납치 안 해요. 왜냐? 납치해봐야 같이 얘기해도 못하, 얘기도 안 통할 텐데. 그쵸?
깨랑까랑 까랑까랑 깨랑까랑.
막 이러면서 해봐야 말이 안 통해가지고 나는 로블록스 하자고
깨랑까랑까랑 깨랑까랑 로블록스 깨랑까랑.
막 이렇게 해갖고 로블록스 하자고 했는데 지구인은 무서워가지고 에이, 뭐라는 거야 로블록스가, 로블록스 뭐라는 거야 막 이러면서 막 뭐라는지 모르 알아들을 거 아니야. <laughs> 그쵸? <laughs> 다 본 거 같은데? 다 봤죠 우리? 다 봤어. 다 봤당. 두루루루루. 음, 폭죽. 그치, 이런 폭탄은 좀 식상해 이제. 근데 아까 그 괴물은 좀 신기했다, 그쵸? 융, 핵폭탄. 음, 다 터지는 거 봐. 세상에. 또 딴 건 없나? 이것도 뭔가 숨겨진 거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저만 그렇게 생각하나요, 여러분? 나만 그렇게 생각하나? 뭐 어쨌든 네, 여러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늘 해본 게임 도시 부수기 게임이었고요. 뭐 완전히 다 부셔져. 밤도시도 부시자. 밤도시는 괴수 등장. 고질라 등장. 다 부셔버려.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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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어두워서 잘 안 보인다. 여기서 해. 여기가 밝아서 잘 보여. 고질라 소환했거든요. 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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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둔. 브레스 빵! 와. 고질라도 내가 조종할 수 있으면 좋을 텐데, 그쵸? 그나마 간, 좋은 게 요거 우주선은 내가 조종할 수 있어. 이용, 이용, 이용. 근데 군사기지에서 우주선 하면은 바로 격추당한다는 거. 여기 우주잖아. 우주에도 비행기 올 수 있어? 이거 어떻게 와? 우주인데 비행기. <laughs> 그쵸? 다른, 다른 대기, 대기, 그, 대기권이 있긴 있겠지만 아닌가? 없나? 다른 대기가 없구나. 다른 대기가 없고 중력이 있는, 중력이 약한 건가? 그쵸? 띠용. 이거 너무 세기만 해. 좀 멋있게 터지는 게 짱인데, 그쵸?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설치를 해. 빨간 게 제일 짱이네. 이거 빨간 거 막 설치한 다음에 눌러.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하면서 이렇게 부셔. <laughs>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티 크래쉬. 어, 지구 부수기는 솔라 스매시였죠? 이거는 시티, 아, 크래쉬가 아니라 City Smash. City Smash라고 해서 도시를 부시는 그런 게임이었어요. 도시를 부시면서 노는 게임이었고요. 네. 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뭐 더 할 게 없네요. 뭔가 비밀이 있으려나? 만약에 이거, 이 게임에도 뭔가 비밀이 있다. 근데 나는 그 비밀을 알고 있다. 그렇다면 루시에게 제보 부탁드립니다. <laughs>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안녕. 뿅.